안녕하세요. 전도자 한상아입니다. 이번 주 성령 하나님께서 어, 저에게 주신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. 어, 요한계시록 십구 장 이십 절 짐승의 표에 대한 성경 말씀입니다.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이마와 손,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, 받지도 아니한 자들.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. 이것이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. 요한계시록 이십 장 육 절 첫째 부활에 참여시킨다고 하십니다. 예수님을 위해 다가오는 시험과 환난을 참는 자들은 첫째 부활에 참여시키신다고 합니다. 곧 시행될 베리칩, 짐승의 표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절대 받지 말고 곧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야 합니다. 감사합니다.